누구예요? 짜잔 짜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의자 살짝 들어봐. 펼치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네가 올라가면 <laughs> 아니, 이거 샴푸 이거 왜 든 건데? 이거 올라갈 거면. 아, 아니야, 이건 거 같아.
야, 미안. 뭐가?
두꺼비 집이다.
콧물 났다.
자, 준규 씨.
준규 형 초록색으로 만드네. 좋아. 와, 이거 어떻게 하셨지? 엄마는 어떻게 한 거야, 이걸? 아우, 엄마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이거 단무지다. 저기 없었어. 아, 무가 단무지에서 나왔고. 야, 무가 단무구나. 그냥 단무지가 있는 줄 알았지, 과일로. 형, 나도 줘. 됐다, 우리.
나 왜 뜨거운 물?
손 차가워.
마지막 선수 김준규 씨.
아, 이거 너무 쉬운데? 어?
여기.
좋아, 좋아.
아, 준규야! 우리 준규는 할 수 있습니다. 준규라면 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 우리
이사. 아니, 90도로? 90도, 90도! 90도로 어떻게? 아니, 근데 90도 섹시한데?
야, 90도를 어떻게 해? 와! 나 혼자.
야, 뭐야, 날. 어머머.
아이고.
이거를 약간.
나 이러고 다녀야겠다, 이제.
어디? 자, 하나 하고 천 내려주고.
준규 형은 두 배속으로 춤을 출 수 있다 없다.
진짜 받았다. 어떻게 하는 거지? 오케이, 오케이. Sorry, sorry.
혼났어.
I'm 자기 베스트. 이대로 가져가야 된다. 이대로 안 된다 이거. 제가 한 피아노 하거든요. 아. 토할 것 같아. 토하면 유튜브 각이에요? 그러면 해야겠다. 여러분, 저희 토해요.
아, 온다! 왔다! 그분이 온다!
준기 형, 진짜 장난치지 마.
어?
왜 엉덩이 만져?
미안해. 저는 진짜 뭐 귀신도 안 믿고 뭐. 오! 깜짝이 놀랐지. 꿈바야 딴따라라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죠, 이 노래는. 아우, 잠깐 괜찮아요? 뺏긴다, 뺏긴다. 카메라 조심해. 카메라 두 개다. 분량이 더 나온다.
점수를 매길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. 진짜 생각해서 해준 건데.
그러면 5점 만점. 여러분도 궁금하죠? 저도 궁금한데. 고마워 루토야. 나 찍어줄게. 셀카 찍자. 아니? 아이고. 너무 웃긴데?
그럼 공개를 해볼까요?
네가 말해줘.
아, 내가 비밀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.
네가 말해줘. 야, 준비야. 근데 취미생활은 뭐든
아니, 지금 다 시켰어요, 형 지금. 방송을 위해.
죄송합니다. 한 번만 눈 감아주시길 바랍니다.
아, 1, 2, 3, 4.
양치하자.
양치.
신경치료하지 말고 양치하자.
야, 아이돌이야.
너무 행복해요.
끝내야겠다. 이제 끝을 달려야 된다.